안녕하십니까, Benny and Cars에 오셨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지금 제가 트럭 안에 있는데요. 이거는 특별한 트럭입니다. 보시면은 뭐 별 다른 그 F-150하고 다른 차들하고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이게 전기 트럭입니다. 우리 포드 라이트닝입니다. 이 차를 제가 이 차가 지금 우리 딜러 쇼룸에 들어와서 제가 이 차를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시죠? 네, 여기 포드 라이트닝 F150 전기 트럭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일반 F150과 다른 점들이 바로 이 light bar하고 앞에 그릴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휠하고 여기에 보시면은 플러그하는 그 장치가 들어가 있고 라이트닝이라고 적혀 있고 라이트가 조금 모양이 다릅니다. 네, 여기에 발판도 좀 모양이 달라졌고요. 휠도 다르고 이 발판도 다릅니다. 특히 이 발판은 더 길게 만들어져서 이 박스에 제가 올라가기가 더 쉽게, 일하기 쉽게 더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이 트럭은 이제 실제로는 미국에서는 한 2개월 전부터 팔리기 시작했는데 이 트럭의 장점이 무엇인가 하면은 아시다시피 사이버 트럭하고 리비안 뭐 그런 트럭들이 있는데, 그리고 또 허머가 있죠. 허머는 너무 무거워서 그거는 뭐 한 4톤 정도 나가는 트럭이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 입장으로 봤을 때는 거의 트럭이 아니라고 봅니다. 너무 무겁고 차가 완전히 다른 차이고 용도가 다르다고 보시면 되죠. 우리 F150의 장점은 옆에 우리 F150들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바디가 동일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네, 일반 트럭을 모시던 분들이 이 트럭을 옮기시기가 상당히 쉽다는 의미죠. 사이버 트럭이나 허머나 이런 트럭들은, 그리고 리비안, 루시드 이런 트럭들이 있는데 걔네들 그 트럭들을 비교를 해보면은 걔네들은 완전히 이제 뭐 미래 차 같이 만들어져 있죠. 모양이 완전히 아주 새롭고 좀 특이하지만은 실제로 실용성이 얼마큼 있는지는 앞으로 두고 봐야 하는데, 우리 트럭은 일반 트럭하고 바디가 동일하기 때문에 아주 접근하기가 쉽다고 봅니다. 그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전기 트럭인 만큼 모터가 없죠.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앞에, 네, 네, 우리의 frunk라고 합니다. Front에 있는 트렁크입니다. 크기가 일반 승용차 트렁크 사이즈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 농담을 다 많이 여기 세일즈맨들이 다 하는 것이 시체 하나는 충분히 들어가겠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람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네, 바로 여기서 안에서 열 수도 있고 안에 라이트가 또 있고요. 라이트가 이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라이트가 안에 있고 그리고 이 밑에도 또 storage가 더 있습니다. 실제로는 여기에 물을 흘러내릴 수 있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거의 아이스박스 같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차는 여기에 배터리, 그 플러그 그 아답터들이 좀 몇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저는 이걸 보고 놀랐어요. 지금 이 차에 이 플러그가 몇 개가 있는지 제가 아직 카운트를 하지 못했습니다. 수를 못 세겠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플러그 120V 플러그가 4개에다가 USB하고 USB-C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요거는 지금 쇼핑 bag를 걸 수 있게 그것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기 쭉 보시면 쭉 있고, 네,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 버튼 누르고 네, 우리 frunk가 바로 닫힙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뒤에 박스에 짐을 실을 필요 없이 여기다가 실으면은 이제 보관하시면은 아무도 뭐 이제 도난당한다든지 다른 사람, 낯선 사람이 볼 수 없게 만들어지는 것이고 이 트럭 안에도 이제 보관을 안 해도 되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네, 플러그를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100% 차지가 되면은 480km를 달리신다고 지금 그 rating이 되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480이 full이지만 제가 봤을 때 겨울이 오면은 한 300이 될까요? 이게 이 차는 지금 extended battery, 큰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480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말할 때는 480은 좀 모자라요. 저는 이제 앞으로 한 7, 800 정도 나간다고 하면 그때 한번 좀 고려해 볼까 생각을 하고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트럭들은 일을 할 때 쓰는 트럭들이기 때문에 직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트럭들이기 때문에 견인을 한다든지 towing을 할 때 특히 5,000파운드 이상 좀 무거운 것을 견인을 했을 경우에는 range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거를 감안하셔야 하고요. 그러니까 아직은 이 트럭이 지금 일할 때 간단하게 이렇게 어디를 왔다 갔다 하기는 좋은데 견인을 한다든지 짐을 많이 싣고 다니기에는 아직 조금 역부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트럭은 이제 두 번째 차라든지 세 번째 차로 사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차가 우선 제가 봤을 때는 일반인들이 접근하기가 굉장히 잘 만들어졌고 인테리어를 보시면 우리 일반 F150 인테리어하고 아주 똑같습니다. 안에 앉아 있으면은 이게 일반 150인지 F150인지 아니면은 이게 라이트닝 트럭인지 구별을 못합니다. 지금 이 차는 XLT trim인데요. XLT trim에 4-wheel drive가 되어 있고요. 4x4이고 옵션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12인치 화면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Lariat 또는 플래티넘으로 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큰 화면, 이거는 지금 12인치지만은 제가 알기로 17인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큰 화면이 여기 들어갑니다. 마크 E에 들어가는 화면이 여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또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지고요. 지금 네, 여기 보시면은 대시도 다 디지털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네, 뭐 옵션, 필요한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 거의 이제 혼자 운전할 수 있는 기능하고 보안 장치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지금 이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일을 할 수 있도록 네, 책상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식사를 하실 수도 있고 서류 여기서 다루실 수도 있고요. 천 시트입니다. 가죽 시트가 아니고 XLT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XLT는 가죽 시트 옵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트럭은 지금 XLT Lightning 트럭 2022년도가 8,500만 불, 8,500만 원입니다. 8만 5천 불 정도 하는데 지금 Lariat으로 하면은 거기서 한 10,000불 정도 더 보신다고 하면 되고요. 거기에 플래티넘 하시면 또 10,000불을 더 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Canadian 달러로 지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옆에 있는 F150하고 우리 Lightning F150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은, 그리고 또 이 차의 제일 큰 장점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 F150, 일반 F150을 보시면요. 뒤에 서스펜션을 한번 보시죠. 네, 옛날 그 leaf spring이 있습니다. 네, 옛날 트럭에 들어가는 이 쇼바도 있지만은 이 스프링 자체가 코일 스프링이 아니라 이 바로 되어 있죠. 근데 이 차는 우리 electric은 네, 코일 스프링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스프링이 있죠. 그래서 훨씬 더 부드럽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운전을 못 해봤지만은 일반 F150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네, 그 트럭의 그 떨림이라든지 흔들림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트럭을 굉장히 좋아하신다는 분들이 많아요. 미국에서 현재. 여기서도 지금 이제 타기 시작하셨는데 다들 만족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트럭이 지금 서스펜션 자체가 solid axle이 아니라 independent입니다. 그게 무슨 의미냐면 독립적으로 지금 움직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뒤에 보시면은 네, 한 바가 쭉 가지 않죠. 여기 보시면은 뒤에 네, 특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기 모터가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옆에 일반 트럭을 한번 보시면은 네, 저렇게 solid axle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 piece로 딱 연결되어 있죠. 저기 오른쪽하고 왼쪽 타이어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것은 독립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가지고 그게 훨씬 더 편한 ride를 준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조만간에 기회가 되면은 이 트럭을 시승을 할 텐데 그때 이제 뭐 가속이나 그 승차감이나 이런 걸 제가 다시 한번 평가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 오늘 라이트닝 F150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